네, 안녕하세요. 월출봉입니다. 금일은 산채품 5촉을 준비를 했습니다. 다 하나같이 진녹의 엽성을 가진 두화변입니다. 변도 후육지를 가졌고요. 산채품 두화변 엄선을 해서 종자를 등재하니까요. 배양에 관심 있으시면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하나같이 후육지를 가졌고요. 진녹의 엽성을 가진 다 종자목들입니다. 총 5촉이고요. 센치는 한 5cm 이상 나오는 다 종자목들입니다. 총 5촉이고요. 1번 초세가 좋고요. 2번이 조금 배불뚝이 엽성을 가진 그런 두화변입니다. 3번은 치마잎이 잘 오가든 종자입니다. 4번도 추세가 좋은 두화변입니다. 예, 이것은 5번입니다. 5번의 센치는 한 10cm 이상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산채품 생강 두화변 총 5쪽을 등재를 했고요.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